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삼십육 세 남자. 그 통합, 통합신당이라 그랬나? 뭐 이준석 이제 사주를 한번 풀어볼게요.
네,
이 사주가 이제 그 보면은 이제 특징이 뭐예요? 기토가 둘. 자, 기토는 뭐예요? 입이라 그랬지, 그죠?
네, 발달돼
입이 남들보다 뭐예요? 굉장히 많다.
네,
그러니까 말을 어떻게 잘한다, 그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사일축의 묘가 뭐예요? 묘가 수옥살이죠.
네,
예. 수옥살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관이 이제 부족한 부분이에요. 그죠?
네.
뭐가 많다? 상식이 굉장히 많다.
상식이 굉장히 많아요.
그죠? 원래 상식이라는 자체는 뭐예요? 상식태왕은 남을 어떻게 가리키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교수가 되죠. 머리는 비상한데 결과적으로 속은 없다.
이상하다.
그 이제 열두 가지 재주를 갖고 있는 대신에 이제 알차지 못하는 어떤 부분이 있고, 자, 상식에 형충이 있으면 뭐다?
네.
상식에, 상식의 형충.
밥 먹는 거, 숨 쉬는 거 말고는 뻥.
어, 그렇죠. 마, 말이 이제 지어내는 게 많다.
네.
만드는, 말을 만든다.
는 재주가 있다.
만든다, 이렇게. 그 요번에 이제 만약에 이 자체가 이제 그 출마를 한다든가 하면은 어떻게 돼요? 자축수에다가 뭐 이게 수가 전부 다, 다 왜 중금속이 돼버리죠.
보였네.
그러면은 관이라는 목이 어떻게 돼요? 고사해 버리죠.
네.
이번에도 국회의원에 출마하면은 떨어진다.
떨어지. 네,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게 이제 보면은 상식태왕은 전부 다 남들한테 어떻게 돼요? 이용당하는 사주, 그죠?
네,
이용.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뭔가 상식생재, 쟤는 이제 돈은 벌린다 하더라도 그 돈의 어떤 역할은 아무 의미 없는 부분이 나타나죠. 그리고 또 결과적으로 누구의 어떤 도움, 어, 실질적으로 뭐냐면은 인수, 공부를 통해 가지고 학자 해야 돼요. 그죠?
네,
근데 뭐 현실에 나와가지고 정치한다고 그거 하다가 뭐예요? 법적인 문제를 계속 갖고 있고 사는 뭐예요? 천라지방 수옥사를 갖고 있으니까 나중에 이제 이 법적인 문제가 항상 뒤따른다.
네, 네.
예. 또 상식은 보면 책임, 말은 해놔놓고 나중에 책임지지 않는 그런 쪽으로 흘러가 버려요. 그죠? 예, 그렇게 돼요. 여보세요?